안녕하세요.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이제 이런 일들은 놀라지도 않습니다. <laughs> 하도 이런 예상하지 않았던 일들이 자꾸 벌어지기 때문에 다 준비하고 또 열심히 해야죠. <laughs> 오늘 특별히 제가 지난 안식일이었나요? 예배를 마치고 가는데 참 정말 좋은, 제 귀에 참 듣기 좋은 칭찬을 누군가 이렇게 하고 가시는 걸 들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태능교회는 살아있네. 좀 사투리로 했나요? <laughs> 살아있네 이랬나요? <laughs> 태능교회가 살아있네? 누군가 이렇게 말하고 싹 지나가셨는데 저한테는 그게 얼마나 달콤하게 정말 들리는지요. 태능교회가 부자네, 태능교회는 어떤 사람들이 많네, 이거보다 태능교회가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그와 같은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특권인지 모르겠습니다. 특별히 살아있는 찬양, 찬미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화면을 한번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계속해서 누가복음에 있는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한번 제목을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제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금년에도 그대로 두어라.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누가복음에 있는 말씀은 우리들에게 두 이야기를 전하여 주고 있습니다. 성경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식물, 과일은 포도하고 무화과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과일을 더 좋아하십니까? 한번 손 들어볼까요? <laughs> 포도가 더 좋다 한번 손 들어보시면, 많으시네요. 무화과 난 더 좋아한다. 무화과. 약간 고급진 분들이 이제 <laughs> 손을 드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저는 생무화과를 작년에 처음 먹어봤습니다. 사실 성경의 무화과를 생각하면서 굉장한 기대를 가지고 먹었는데 기대가 좀 너무 컸던지 아니면 제가 먹었던 무화과가 좀 설익었던 건지 아직 진정한 무화과를 맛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포도와 무화과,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처럼 이 성경에 나오는 그 과일 중에는 가장 맛있는 두 과일로 등장합니다. 오늘 이 맛있는 두 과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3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다 말씀을 펼치시기 바랍니다. 13장 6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오늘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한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라고 이야기를 시작하고 계셔요. 우리 성도님들이 듣기에는 이 말씀이 또 읽으시기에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읽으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잠깐 오늘 우리가 이 시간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다라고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은 한국 사람이 아니라 유대인이라고 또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거예요. 유대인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 이 말씀은요, 유대인들에게는 엄청나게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이 비유는 매우 획기적인 비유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포도원과 무화과 나무는 우리가 보기에는 포도가 더 비싸게 보입니까? 무화과가 더 비싸게 보입니까? 우리한테는 무화과가 훨씬 비싸게 느껴지죠? 한국에 살아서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우리는 유대인입니다. 자, 유대인답게 답해보시면 포도가 더 비싸겠습니까? 무화과가 더 비싸겠습니까? 예, 역시 유대인이 되셨네요. 예, 무엇이 비싸냐면 유대인들에게는 포도가 훨씬 더 가치 있는 과일입니다. 예, 특별히 이 미시나라고 하는 유대인의 율법서를 보면요, 이 미시나에서는 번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쓸 수 있는 나무들의 종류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근데 모든 나무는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번제로 쓰일 수 있지만 사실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에 아까운 나무가 뭐가 있겠습니까? 근데 그 미시나에는 두 나무만큼은 번제 때에도 드리지 말라고 하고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포도나무와 올리브나무입니다. 그만큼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포도와 올리브는 그들의 삶에 아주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아주 귀한 열매이고 나무였습니다. 예. 그런데 무화과는 우리가 느끼기에는 더 가치 있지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무화과는 그렇게 가치 있는 나무는 열매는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무화과를 먹지 않아서 그런 것이 아니라 무화과는 너무나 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무나 잘 자라고 너무나 흔하고 어디에서든지 볼 수 있고. 그래서 예수님도 심지어 길 가다가 무슨 열매를 먹으려고 가셨어요? 길 가다가 누구나 따먹을 수 있을 정도로 흔한 열매가 바로 이 시대의 무화과였어요. 왜냐하면 무화과는 많게는 유대 나라에서는요, 1년에 5번이나 열매를 맺습니다. 엄청나죠? 그러니까 무화과가 열매가 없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무화과, 제가 이렇게 표현해서 죄송합니다. 무화과 주제에 무엇이 없어요? 열매가 없다면 그 당시 풍습에서는요, 열매를 맺지 않는 무화과는 빨리 잘라야 됐어요. 빨리 잘라버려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귀한 물을 무엇하기 때문에 그래요? 축내고 또 그것들이 땅의 영양분을 흡수하기 때문에. 다른 무화과들은 열매를 1년에 5번씩 맺는데 1년이 가도록 열매를 맺지 않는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이 나무 취급받은 것이 바로 무화과예요. 근데 오늘 이 비유에 나오는 이 사람은 무엇을 가졌냐면 포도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자일까요? 가난한 사람일까요? 부자라는 것을 아마 유대인들은 직감했을 거예요. 누가 포도원을 가지고 있다. 우리나라 표현으로 하면 누가 강남에 한 100평짜리 집을 가지고 있다. 똑같은 거예요. 예, 굉장한 부자 얘기를 하시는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얘기를 듣는데 그 부자가 지금 무슨 일을 하냐면 포도원의 포도나무를 다 잘라버리고 있습니다. 무엇을 심으려고요? 무엇을 심는다고요? 무화과를 심으려고요. 아마 이 첫 구절에 유대인들의 관심이 예수님의 입술에 집중하였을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그런 엉터리 같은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어떻게 그렇게 어리석은 부자가 있을 수 있을까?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무엇이라고요? 무엇이라고요? 한 이에 예수님께서 무엇으로 말씀하셨어요? 비유로 말씀하신 거예요. 비유는 무엇인가를 빗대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부자로 나오는 주인은 누구일까요? 비유는 그 뜻을 알아야 의미가 확실해지는 거 아닙니까? 우리 성경 읽을 때 비유를 재밌게만 읽으시면 안 됩니다. 의미를 아셔야죠. 여기서 말하는 부자는 누구일까요? 좀 약간 바보스럽게 보이는 부자인데요. 이 부자는 바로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포도밭이 잘려져 나가고 그 포도밭에 심기어진 별로 가치 없는 무화과는 누구를 의미할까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 그대로입니다. 예. 바로 죄로 인하여 그들이 있어야 할 자리를 잃어버린 무가치한 자들을 무화과로 표현한 것이에요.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며 오늘날 영적 이스라엘로 이렇게 이야기될 수 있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바로 무화과입니다. 근데 주인께서는 포도원에 무엇을 드리려고요? 무화과를 드리려고 큰 손해를 감당하고 무화과를 심었습니다. 무화과를 심었으면 무화과에게서 바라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아주 놀라운 구절을 말하여 주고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어찌? 이런 배은망덕한 무화과가 어디 있습니까? 길거리에 가만히 둬도 잘 자라고 열매 맺는 무화과를 옥토인 포도원에다가 심고 가꾸고 비료를 주고 이렇게 극진한 대우를 하였는데 무엇을 맺지 않았어요? 열매를 맺지 않았습니다. 이미 이 구절로 끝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당연히 답이 나왔어요. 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잘라버려야 돼요. 읽겠습니다. 시작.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자비로운 주인은 몇 년이나 이 무화과를 열매를 얻기 위하여 가만히 두었다고요? 무려 3년입니다. 1년에 5번 열매를 맺는 무화과를 무려 3년이나 열매를 얻기 위해서 찾아왔지만 열매가 없었다는 거예요. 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요. 이 무화과 주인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제는 뭐라고요? 잘라 버리라. 좀 이 무화과 주인이 인내가 부족한 것 같아요? 아니면 인내가 많은 것 같습니까? 인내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집사님. 저희 짠 거 아닙니다. <laughs> 집사님 말씀하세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왜요? 아, 그래도 그렇지. 몇 년 만에요? 3년 만에요. 사실 3년은 좀 아쉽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아무리 무화과라도. 근데 유대인들이 들을 때는요, 이 3년이 3년으로 들리지 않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어디 사람이라고요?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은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에게는요, 과실수를 심고 과실수의 열매를 걷는 율법이 있었어요. 그 율법이 바로 이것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기되 곧 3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그러므로 이 주인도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지금 포도밭에다 무화과를 심었으면 적어도 몇 년 동안은 열매를 구하면 안 돼요? 적어도 3년은 못 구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3년 동안 열매를 기다렸다는 건 적어도 몇 년을 기다렸다는 얘기가 돼요. 몇 년이요? 6년을 기다린 것입니다. 어때요, 집사님? 이 정도면 잘라버리라고 하는 것이 좀 괜찮으십니까? 아, 그래도 아니에요. <laughs> 정말 짠 것처럼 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사실 이 3년은 기다렸지만 3년이 지난 다음에 유대인들이 바로 열매를 먹을 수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3년이 지난 후에도 그 맺혀지는 열매가 몇 번째 열매가 됩니까? 그러면 나무를 심고 수확하는 첫 번째 열매가 돼요. 율법에 보면 모든 첫 수확은 누구 겁니까? 하나님 것이에요. 그래서 먹을 수 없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가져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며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예. 그러므로 몇 년 동안은 나무를 심고 열매를 못 거둬요? 4년입니다. 그러면 지금 주인이 3년 동안 열매를 먹기 위해서 기다렸다는 건 적어도 몇 년을 기다렸다는 거예요. 이제 7년이 됐어요. 그 쓸모없는 무화과를 포도원에 있는 포도, 그 열매 잘 맺는 포도나무를 다 없애고 무화과를 갖다가 심었고 그 열매를 몇 년을 지금 기다리고 있냐면 7년을 기다리는 거예요. 자, 집사님 이쯤 하면 이제 만족하시겠어요? 그래도 만족 못하세요? 7년보다 그러면 더 기다리는 <laughs> 것을 우리가 찾아야 되겠네요. 그죠? 사실은 7년보다 더 기다렸습니다. 7년보다 더 기다렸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에게는 안식년이라는 것이 존재해요. 그래서 7년째가 되는 해는 안식년이라 그 해에 나오는 과실은 딸 수도 먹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적어도 3년 동안 열매를 기다리려면 적어도 몇 년을 기다렸다는 거예요. 아마 농부들은 머릿속에 계산이 딱 됐을 거예요. 그 당시 유대인들은 미쳤어, 미쳤어. 무화과를 그 열매 지금도 문방만 열고 나가면 1년에 5번씩 열매를 맺고 떨어지는 그 무화과를 위해서 저 주인이 몇 년을 기다렸다고요? 8년을 기다렸습니다. 이제는 못 참아요. 8년입니다. 수확을 얻었으면, 포도 수확을 얻었으면 얼마나 큰 부자가 됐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그토록 큰 희생과 기다림과 인내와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열매를 맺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왔어요. 이쯤 되면 이제 잘라버려야 되는 것이 맞아요. 오히려 무화과를 통하여 큰 수치를 입었습니다. 주인이. 열매라도 맺었으면 다행인데. 그래서 와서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해요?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겠느냐. 땅만 버리게 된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야기가 끝나지 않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한술 더 뜨는 포도원지기. 아니, 주인이 뭐라고 그랬어요 지금? 주인이 자르라고 그랬어요. 그것도 무화과를요. 근데 포도원지기는요, 한술 더 뜹니다. 포도원지기가 뭐라 그래요? 포도원지기에게 이르되 너 이거 포도원지기 잘 들어, 이거 잘라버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포도원지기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리니. 뭐라고요? 포도원 지기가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이 포도원 지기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십니다. 그럼 하나님은 그러면은 참 이 자비가 없으신 분이십니까? 아닙니다. 여기에 지금도 동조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하나님께서 왜 오늘 우리를 숨쉬게 하시고 왜 오늘 우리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면서 오늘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셨는가? 금년에도 그대로 두시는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 때문에 그렇다는 사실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발견하셔야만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하나님 앞에 무엇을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들의 도덕성은 더욱더 땅바닥에 떨어지고 인간성은 차마 짐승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참혹해지며 환경은 오염되었고 우리들은 더욱더 많은 죄를 하늘에 쌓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가치가 있는 존재들입니까? 왜 저 영원한 하늘에 우리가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고 주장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결국 우리들은 우리들의 죄 때문에 당연한 결과를 맞이해야 되는 그런 비참한 존재들이 아닙니까? 그런데 하늘에 우리들의 자리와 장소와 집을 마련하여 주셨어요. 누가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리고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금년에도 그대로 두어달라고요. 2015년 이제 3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저 이렇게 시간이 가는 대로 작년과 그재작년과 그그작년처럼 이렇게 그냥 그렇게 시간을 흘려보내지 마시고 올해는 열매 맺기를, 내가 열매 맺는 무화과가 되기를 하나님 앞에 결심하시고 노력하게 되시는 태릉교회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하여 볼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년이라고 하는 단서가 붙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영원토록 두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이 말씀은 언젠가는 반드시 끝이 있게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의 이 비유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끝이 오기 전에, 그러나 아직 은혜의 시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여야 할 가장 귀한 일들을 하시는 그와 같은 지혜로운 태릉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열매 맺게 되시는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베어지는 그날이 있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셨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열매 맺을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며 열매 맺으라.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게 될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